며칠간의 훈련에 숙제가 생겼습니다.
그리고 빨래를 좀 털어갖고 물 섞어가지고 빨아야 될 거야. 되게 안 빨려. 다른 병사들 빨리 씻으니까 니네 빨리 씻어.
김지훈 일병의 특기는 세탁입니다.
자, 오늘의 빨래감들. 이거 그냥 빨면은 세탁기가 고장나기 때문에 다 이렇게 물로 헹궈가지고 <laughs> 그래가지고 빨아야 돼요.
사회에서는 해본 적 없는 군에서의 경험 덕분에 이래저래 성숙한 사람이 되어갑니다. 힘들었던 유격훈련이 이렇게 마무리됩니다. 다음 날 아침부터 행사 일정을 소화하고 또다시 방송입니다.
지금 이제 오늘 일과 마지막인 라디오 진행이 있어서요. 라디오 스튜디오로 지금 이동하고 있습니다. 여기는 국군방송 프렌즈 FM 이준기의 주고 싶은 마음 듣고 싶은 얘기. 저는 상병 이준기입니다. 충성.
좋고.
벽지줄은 잘 나가다가 삐뚤어지고 엄마 방 벽화.
이나 이러면서 막 울음 터트리고 막 이랬었어요. 초등학교 1학년.
귀여웠을 것 같은데요.
엄청 난리 났죠. 다들 막 안아주고 싶어 미치겠는 표정들 있잖아요.
특기병인 홍보지원대 병사들은 군인으로서 맡은 바 훈련이 끝나면 우리 군의 모습을 국민들에게 알리는 것이 주된 임무입니다.
일단 기본 근무가 있고 기본 일과가 있어서 좀 부담은 됐었어요. 사실 군 생활하면서 좀 너무 힘들지 않을까. 그리고 경험했던 부분이 아니라서 좀 걱정을 많이 했는데 일단 계속 직접적으로 이렇게 일반 그 대중분들과 만나야 되는 거라서 좀 경험이 중요하다고 생각을 했거든요. 근데 좀 처음에 제의를 받고 한 일주일 정도 고민을 했는데 이후에는 제가 다시 말씀을 드렸어요. 직접 하고 싶다고. 가장 큰 게 일단은 방송하면서 다양한 또 부분들에서 접할 수 있는 것들이 많고 또 가장 좀 욕심이 났던 거는 매일매일 이렇게 생방송으로서 많은 분들과 대화를 할 수 있다라는 게 가장 큰 장점인 것 같고요. 네, 그래서 지금은 뭐 잘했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좀 고생되더라도 예, 계속해서 열심히 또 경험을 쌓다 보면은 저한테 도움이 될 것 같아서. 네.
같은 시각 근무지원단 내 홍보지원대 생활관.
수고하셨습니다.
위문 공연을 갔던 홍보지원대 병사들이 돌아왔습니다. 사회에서의 특기를 살려 군 장병을 위한 위문 활동을 하는 것도 홍보지원대의 주요한 임무입니다.
네, 저희는 위문을 다녀왔습니다.
가수 출신 대원들의 공연을 통해 군의 사기를 높이고 장병들이 군 생활을 더욱 잘 해낼 수 있도록 활력을 충전해주는 일. 홍보지원대원들은 최선을 다해 무대를 이끌어갑니다.
거울 앞에서도 기주고 저 홀로 술잔을 비우고 단 한 번의 실수로 모든 것을 잃고.
네, 전쟁기념관에 오시면 이렇게 볼 것도 많고 이렇게 넓고 뭘 봐야 될지.
하루 24시간 국군방송 TV 프로그램을 통해 대원들은 각자의 위치에서 방송 스케줄을 소화할 뿐 아니라 각종 군내 활동과 행사 참여 등을 통해서 국민들에게 군이 보다 가까이 다가가도록 홍보하고 있습니다.
예, 한 명
저희가 생활관이 굉장히 넓은데 지금 이 정도 인원이면 굉장히 많은 편이에요. 보통 막 어젯밤에는 이 넓은 데서 5명이서 잤거든요.
다들 이제 각지로 이제 다 이제 공연을 다니니까 사실 이만큼 모이기도 많이 힘들어요.
휑한 데서. 반갑다.
아유, 유격왕.
유격아.
마침 축하할 일이 생겼네요.
아, 축하드립니다. 일병, 드디어 일병. 같은 일병 이제.
이제 일병 올라왔네 또. 아이고.
미꾸라진? <laughs>
야, 상병이야?
아니, 일병인데 전투모가
이 야전에서 너무 바닥에서 이게 모자 이렇게 돼가지고 새로 하나.
뭐 다들 겪는 거지만 뭐 일병 다는 시간 좀 길다고 하더라고요. 뭐 저도 좀 생각보다 네, 그래도 저는 좀 잘 지낸 것 같습니다. 뭐 여러 가지 좀 일 스케줄도 많았고 또 장병 여러분들 만나러 다니는 시간 동안 좀 정신없이 보내다 보니까 일병이 됐어요. 그래서 이제 일병 달았으니까 더 마음가짐, 몸가짐 더 한 번 더 다지면서요. 열심히 또 군생활 할 겁니다. 네. 네, 알겠습니다. 충성.
하루의 일과가 마무리되는 시간, 야간 점호가 끝나면 여느 병사들처럼 홍보지원 대원들도 잠자리에 듭니다. 다음 날, 사격훈련이 있는 날입니다. 부대별로 특등사수가 출전하는 이번 훈련에 홍보지원대에서는 김영수 일병이 나섰습니다.
이게 맞지. 이거보다 짧으면.
행여 실수라도 하게 되면 인명사고가 날 수 있는 만큼 긴장감을 늦춰선 안 되겠죠.
먼저 0점 사격 후 결과를 확인합니다.
정중앙에 한 번 맞췄습니다. 그래도.
0점 사격이란 실사격 전 눈과 가늠자 그리고 목표를 일치시키기 위해 실시하는 사격입니다.
아까보단 좀 나은데요?
두 번째 0점 사격으로 결과를 확인하고 집탄된 곳을 파악한 후 가늠자를 수정하고 실사격을 실시하게 됩니다.
쏘면서 흔들리나 봐요. 조금씩. 이게 견착이 잘 안 되니까 K1이라서 견착이 안 돼 쏘면서 조금씩 흔들리나 봐요. 아.
선으로 계속 들어가지. 네가 탄착 그 조준을 계속 잘못 할 때마다 약간씩 몸을 떼거나 아니면
그러니까 떼진 않는데 그 총이 이게 견착이 잘 안 돼서 이게 없지 않습니까? K1이라서.
0점은 지금 잡혔는데 계속 떼거나 호흡이 안 맞는 그런 경우가 있어서 지금 흔들리는 거 아니야.
네. 떼진 않았습니다. 그냥 계속 그대로
이 상태 그대로 놓고 다시 한번 쏴도 상관없고 0점은 잡혔어 지금.
네.
한 번만.
최대한 같아.
이 정도밖에 됩니까?
응. 그럼 이거는 이렇게 해가지고 눈 여기 쓸 수도 있거든.
네.
최대한 가까이 돼가지고.
0점 사격 후 100m, 200m, 250m 떨어진 과녁을 맞추는 실사격이 이어집니다.
실사격은 자신 있는데 0점 사격이 좀 잘 생각대로 안 나와서 이제 0점 사격은 똑같은 방식으로 실사격이 보니까 걱정이 되네요.
드디어 실사격장으로 이동합니다.
만발해야 됩니다.
이준기 상병과 김영수 일병은 홍보지원대의 특등사수들입니다. 순식간에 20발의 실탄 사격이 끝났습니다.
잘 맞았어요? 예? 잘 맞았어요?
예. 하나 말고 다 들어갔네.
안 돼!
뭔가 아쉬운 모양입니다.
잘 맞았는데?
아, 이럴 수가.
몇 발 맞춘 거예요?
19발 맞췄는데 한 발 실수했어요.
아쉽게 만발을 놓쳤네요.
형수 같은 경우에 전반적으로 104로고 204로하고 조준점이 잘 맞아서 탄착군이나 이런 것들이 확실하게 잘 형성이 돼 있어서 실거리 사격 때도 훌륭한 성과가 나올 것 같습니다. 형수야, 총 잘 쐈어. 잘 쐈고 실거리 사격 때도 조준 잘해서 꼭 만발 할 수 있도록.
네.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고생했어.
일병 김영수. 아, 뭐 좀 아쉽습니다. 19발을 쐈는데 200m에서 오발이 난 게 아니라 100m에서 어처구니 없게 빗나갔습니다. 그래서 너무 아쉽지만 19발로 그래도 잘 쐈으니까 위안을 삼고 싶고요. 다음 주에 나가는 실사격, 거기선 꼭 만발을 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늦은 밤, 모두들 일과가 끝났을 시각 심야 라디오 방송이 남아있습니다. 후다닥 퀴즈 정답 발표 시간입니다.
그렇습니다. 정답은요, 양귀비. 보게 되는 샵 067로 문자 주세요.
뭐 이 정도면 힌트 필요 없겠죠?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피곤하다고 생각해 본 적은 없고요. 뭐 일상이죠 이제. 예, 제 일상처럼 돼 있고, 그래서 이제 몇 달이나 더 할 수 있을지 좀 김지석 씨나 또 뭐 박효신 씨나 이런 분들이 계속 DJ 자리를 위협하고 계시기 때문에 위태위태하게 하루하루 그래서 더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낮 동안의 훈련과 일정을 소화하고 난 후 밤 시간에 방송을 마치고 나면 몸은 녹초가 됩니다. 11시 40분입니다.
아, 아침 몇 시 기상에서 지금까지
저희 8시 기상에서요. 이 시간에 이제 들어가서 씻고 자면 한 12시 반 되거든요.
잠이 부족하진 않으세요?
그래도 뭐 원래 다른 전우들은 6시 기상인데 저희들은 근무 지침이라고 해서 8시까지 잘 수 있는 게 그나마 있어서 뭐 이렇게 잠이 부족하거나 피곤하진 않습니다. 자정 너머 일과가 끝나지만 몸 피곤한 것을 티내기보다는 훈련도 홍보 지원 임무도 이왕이면 잘한다, 열심히 한다는 말을 듣고 싶다고 다짐합니다.
오늘 상당히 좀 힘들고 빠듯한 하루였지만 또 잘 임무 완수했고요. 앞으로 남은 군생활에서도 완전 작전 수행하고 임무 완수해서 또 성실하게 해서 여러분들께 또 멋지게 돌아가도록 하겠습니다. 앞으로도 많이 응원해 주시고 대한민국 국군 여러분들께서 많이 지지해 주시고 응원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히 돌아가십시오.
이렇게 우리들의 하루가 지나갑니다. 흔히들 홍보지원대원을 연예 사병이라 부릅니다. 어찌 보면 우리를 바라보는 시선은 군에서도 사회와 똑같이 일반 병사들과는 조금 다른 존재, 연예 사병으로 고정되어 있는 것은 아닐까요? 훈련 중에도 홍보 임무를 수행하는 중에도 다른 사람의 시선이 신경 쓰이고 몸가짐 하나하나가 더 조심스러운 우리들. 훈련도 홍보 임무도 이악 물고 더 열심히 해야 할 과제입니다. 열 마디 편견보다 한마디의 격려에 힘이 나는 우리 홍보지원대원은 국가와 국민을 위해 복무하는 대한민국 군인입니다.